21년도 엔트리 학습하기, 초등 5, 6학년 달리기게임만들기. 엔트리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초등 5, 6학년에 달리기 게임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여자 아이를 눌러 컴퓨터와 달리기 시합을 하는 게임을 만들어 봅시다. 미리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옷의 소녀를 마우스로 클릭을 해야만 이동을 합니다. 블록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오브젝트는 이미 모두 추가가 되어 있고 심판도 블록 조립이 두 개가 주어져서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남자 어른을 먼저 블록 조립해 보겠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반복하기 블록을 추가합니다. 반복하기 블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위에 있는 블록은 거짓일 때 계속 그 안에 있는 블록들을 루틴을 돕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닿으면 끝나지만 닿지 않으면 계속 그 안에 있는 블록들을 계속 반복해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빨랐다가 느렸다가 하기 위해서 뭐뭐 사이에 무작위수 블록을 추가합니다. 0.1초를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개의 블록은 거짓일 때 계속 반복해서 루틴을 돌겠습니다. 참이 될 때, 즉 오른쪽에 닿았을 때 밖으로 빠져나와서 도착을 2초 동안 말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닿으면 도착을 말하고 모양을 숨깁니다. 노란 옷의 여자아이는 마우스를 클릭할 때마다 움직이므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를 추가합니다. 이동 방향으로 7만큼 움직이도록 하고 다음 모양을 바꾸어 줍니다. 흐름에 만일 참이라면, 즉 이 참일 경우에 그 안에 있는 블럭이 실행이 됩니다. 오른쪽 벽에 닿으면 그 안에 있는 블럭을 실행하고 멈춥니다.
오른쪽에 닿을 때까지 계속 체크를 하죠. 그래서 오른쪽에 닿으면 도착을 2초 동안 말하고 자신의 모습을 숨기겠습니다. 두 가지 블럭은 위에 있는 건 거짓일 때 실행이 되고 밑에 있는 반복문은 거짓일 때, 참이 될 때 실행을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여자아이는 계속 클릭을 해서 결과를 보아야 하겠습니다. 예, 여자아이가 먼저 도착했네요. 이렇게 해서 달리기 게임 만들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